데미안 릴라드의 예상 밖 부진 속에 아직까지 우승 후보의 위험을 보이지 못하는 밀워키. 아무리 프리시즌이라지만 출발은 매끄럽지 않았고 최근 밀워키는 수석 코치였던 테리 스코츠가 감독과의 불화로 사임하며 시즌을 앞두고 분위기가 더욱 뒤숭숭해졌는데요. 홈팬들에게 첫선을 보이는 릴라드와 밀워키가 멤피스를 불러들였습니다. 회복이 늦어졌던 크리스 미들턴이 합류하며 풀워키가 가동된 가운데 이제는 릴라드가 자신의 이름값을 보여줘야 하는 상황. 과연 그는 마지막 프리시즌에서 구겨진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한편 멤피스도 마커스 스마트를 드디어 출전시키며 진심을 다하는데요. 야니스 아데토쿤보의 미드레인지 점퍼로 시작된 경기. 스마트가 멤피스에서의 첫 포지션을 어시스트로 만들자 상대 견제에 시달리던 릴라드가 컷인 패스로 로페즈의 and one을 살려줬죠. 야투가 말을 듣지 않는다면 이런 플레이가 자주 나와야 할 텐데요. 리그 최고의 수비수 잭슨 주니어도 쿤보와의 매치업은 쉽지 않았고 그러자 릴라드를 공략한 자이어 윌리엄스는 자유투를 뜯어냅니다. 릴라드의 수비 문제가 또 한 번 드러난 순간이었죠. 밀워키에게 다행이었던 점은 미들턴의 슛감이 나쁘지 않았다는 것. 그의 빠른 회복은 우승을 노리는 밀워키에게 중요한 요소였고 풀 전력을 가동한 두 팀의 대결은 일 쿼터부터 치열한 듯 보였으나
Lillard all the way to the rack, count it. Foul against Tillman and a plus.
쿼터 칠 분경 릴라드가 빠른 돌파로 and one을 얻어냅니다. 수비수가 바뀐 틈을 놓치지 않은 그의 영리한 플레이였죠. 이후 쿤보가 이끄는 밀워키의 속공 농구는 역시 위력적이었고 자렌 잭슨 주니어의 오펜스 파울을 이끌어내며 자신도 리그 최고의 수비수임을 보여준 아데토쿤보는 이번엔 handoff를 통해 릴라드의 삼 점을 만들어냅니다. 우려되었던 릴라드의 야투가 아직까진 괜찮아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서 나온 야니스 아데토쿤보의 and one 플레이. 현재까지는 팬들이 기대했던 풀워키의 위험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브룩 로페즈의 삼 점마저 보탠 밀워키가 점점 달아나는 사이 멤피스로서는 선수들의 야투 난조가 뼈아팠고 반면 슛감이 살아난 릴라드는 지난 경기의 부진을 씻는 듯 보였죠. 끌려다니던 멤피스는 에이스 역할을 맡아야 할 데스몬드 베인이 로빈 로페즈의 수비를 공략하며 연속 득점을 올렸지만 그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은 아직 보이지 않았고 휴식을 마치고 온 쿤보는 상대 페인트존을 가볍게 공략하더니 쿼터 마지막 포지션을 상대 실책에 이은 속공 덩크로 마무리합니다. 쿤보와 릴라드가 십칠 점을 합작한 밀워키는 일 쿼터를 깔끔하게 정리했죠. 이때까지만 해도 더 이상 좋을 수 없던 밀워키의 분위기. 그러나 이 쿼터가 시작되자 멤피스는 추격에 나섰고 로빈 로페즈의 무기력한 플레이는 이날도 계속되었습니다. 반면 외곽 생산력이 회복된 원정팀은 빠르게 스코어 균형을 맞췄죠.
역시 멤피스는 서부 컨퍼런스의 강호다운 저력이 있었고 쿤보에게 몇 차례 당한 잭슨 주니어는 멋진 블록으로 갚아줍니다. 그나마 사이즈를 갖춘 로빈 로페즈는 공격 리바를 걷어내긴 했으나 막상 본인이 얻어낸 자유투를 메이드하지 못했고 일 쿼터 십삼 퍼센트에 그쳤던 멤피스의 삼 점 성공률은 평균을 찾아갑니다. 이 무렵 쿤보와 릴라드가 빠지자 미들턴이 득점원 역할을 해주는데요. 바로 이런 장면이 미들턴이 벤치 구간에서 해야 할 것들이죠. 이 와중에 이날도 잭슨 주니어의 파울 관리는 되지 않았고 그는 스스로 어려운 길을 자초한 채 벤치로 들어갑니다. 한 차례 위기를 넘어간 밀워키는 리드폭을 벌려나갔고 프리시즌 내내 꾸준한 말릭 비즐리와 브룩 로페즈의 back-to-back 삼 점을 내세운 홈팀은 순식간에 십이 점 차로 달아나는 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경기 분위기는 밀워키가 지배한 듯 했으나 데스몬드 베인의 꾸준함은 코트에서 가장 빛났습니다. 경기 내내 기복이 없던 베인은 비즐리 앞에서 앵클 브레이킹을 시전했고 살아나나 싶던 릴라드의 슛감도 식어가고 있었죠. 설상가상 쿤보의 자유투 연속 미스는 밀워키에게 찬물을 끼얹었고
Times you forget about that.
Yep.
Oh, wow. Talk about sending a message, Ziaire Williams.
로페즈의 수비를 무력화시킨 자이어 윌리엄스의 in your face 덩크는 끈질기게 따라붙던 멤피스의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결과적으로 두 팀의 쿼터 마무리는 너무나 상반되었고 밀워키로서는 릴라드의 존재감 상실과 사십육 퍼센트에 그친 자유투가 생각나는 순간이었죠. 두 팀은 삼 쿼터에서도 주전들을 계속 내보냈는데요. 밀워키는 파울 트러블에 빠진 잭슨 주니어 쪽을 파고들었고 그는 삼 쿼터 시작과 함께 다섯 번째 반칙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나 밀워키의 심각한 자유투 성공률은 해결되지 않았고 이 쿼터 중반부터 존재감이 사라졌던 릴라드는 공격 리바운드로 얻어낸 기회를 딥 쓰리로 연결시키며 간만에 가장 자신다운 모습을 과시하긴 했으나 여전히 밀워키는 따라가는 입장이었습니다. 이 와중에 카메론 페인은 부상을 당해 아웃되었고 삼 쿼터 팔 분경 브룩 로페즈의 다섯 번째 파울은 꽤나 치명적이었죠. 마커스 스마트 특유의 약간 과장된 동작이 역할을 해줬네요. 수비 핵심인 그의 이탈로 밀워키의 분위기가 크게 떨어진 상황. 데미안 릴라드가 흐름을 수습할 수 있는 and one을 얻어냅니다. 이런 장면이야말로 밀워키가 기대하는 그의 킬러 본능이겠죠. 하지만 멤피스는 비즐리의 스크린 수비를 파고들며 리드를 유지했고 밀워키는 밀워키대로 잭슨 주니어의 소심해진 수비를 공략합니다. 오랜만에 나온 릴라드와 아데토쿤보의 합작 장면이자 윌리엄스로서는 파울이 아니냐며 항의할 만한 순간이었죠.
하지만 힘겹게 버티던 잭슨 주니어는 여섯 번째 반칙을 저질렀고 그의 조기 퇴근은 리드를 지키던 멤피스에겐 악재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두 팀 모두 주전 big man이 사라진 상황. 그러나 이는 밀워키에게 오히려 좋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로빈 로페즈는 tip-in 실패에 이어 쓸데없는 loose ball 파울을 범했고 결국 밀워키는 그를 뺀 채 쿤보 센터 라인업을 가동합니다. 이는 기동력을 강화하겠다는 그리핀 감독의 전술이었지만 데스몬드 베인은 여전히 절정의 슛감을 과시하고 있었고 짜임새 있는 공격을 유지하던 멤피스는 십 점 차 이상을 사수합니다. 홈팬들에게 승리를 선사하려던 밀워키의 플랜은 어려워졌죠. 그나마 쿼터 후반에 가동된 스몰 라인업은 공격에선 괜찮았는데요. 팻 코너튼과 아데토쿤보는 완성도 높은 two-man game을 선보이며 쿤보와 아이들 라인업의 효과를 한 차례 보여줬죠. 그런데 이런 장면은 릴라드와 쿤보가 만들어야 할 텐데요. 이후 밀워키의 마지막 추격은 내부의 적에 가로막힙니다. 쿼터 막판 형 쿤보는 레이업 기회에서 패스를 하더니 만회할 수 있는 오픈 레이업 찬스마저 날리고 맙니다. 결국 밀워키의 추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사 쿼터 멤피스는 케니 로프튼 주니어를 투입하며 서드 유닛을 가동했고 그리핀 감독은 좀 더 코트에 남아있던 릴라드를 불러들입니다. 그렇게 밀워키는 주전 대결에서 끌려다닌 채 경기를 마쳤고 세컨 유닛 싸움에서 우위를 점한 홈팀은 역전승을 하긴 했으나 주전 구간에서 밀린 밀워키의 기분은 마냥 좋기 어려웠죠. 결과적으로 아직까지 확실한 존재감을 보이는 데 실패한 릴라드. 팬들이 기대했던 우승 후보의 위엄이 나오려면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